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대선 결과 이재명이 이제 대통령이 되고 말았는데, 지금 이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던 중국이란 나라, 특히 시진핑의 그 야심 혹은 그 흉계 이런 것들이 이제 걱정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요, 중국은 이 국경을 맞대고 있는 나라가 무려 14나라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영토적으로는 이렇게 맞닿은 국경이 아니지만 북한이 이제 거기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바다로는 어떻게 보면은 또 이렇게 서로 부딪히는 그런 나라일 수도 있습니다. 세계에서 어쨌거나 그 주변국이 가장 많은 나라가 중국인데요. 근데 놀랍게도 중국은 그 주변국들과 관계가 좋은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전부 불편한 관계예요. 주종 관계를 만들려고 그러고 뭐 그 소위 자신들의 국익을 위해서 주변국의 이익을 많이 침해하는, 특히 동남아시아 쪽에 뭐 베트남이라든가 그 라오스 이런 나라들 말이죠. 그리고 또 인도, 미얀마 이런 데 보면요, 중국 그 고원에서, 티베트 고원에서 이제 발원된 그 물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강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그것을 지금 막고 있죠. 댐 짓는다면서. 그래서 요즘은 옛날에 우리가 알던 그런 메콩강이 아니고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어떤 동남아시아는 원래 거기 세계적 곡창이고 물이 많기로 유명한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나라들도 중국의 횡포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불편한 관계라고 합니다. 그것뿐 아닙니다. 필리핀하고도 한때 죽자 사자 그냥 서로 간에 으르렁거린 그런 적이 있었어요. 물론 필리핀하고 중국이 관계가 나쁘지 않았던 때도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그 뒤끝은 엉망이었었죠. 두테르테라고 아시죠? 그때는 이제 친중 인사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게 오히려 필리핀을 더 망쳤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고, 필리핀 경제를 더 죽였다. 아무튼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면요, 전부 그 나라는 마이너스 행진입니다. 경제 발전도 잘 안 되고 나중에는 빚더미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군사 안보적으로 중국에 코 끼이는 그런 상황이 오는 거죠. 그래서 현명한 어떤 나라 국민들은 중국에 대해서는 초특급 경계하는 그 마음을 갖고 항상 이렇게 대해야 된다. 이제 이런 건데요. 우리나라는 근데 언제부턴가 친중 세력들이 너무도 큰 힘을 지금 갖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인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중국 정부 한국 이민 적극 권장하고 있다. 그야말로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침투해 들어오고 있다 그러죠. 그렇지만 이미 아는 사람 다 알고 있죠. 특히 우리 이제 젊은 2030들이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가장 열심히 다루는 시사 이슈가 바로 이겁니다. 시사 정치적 이슈 중에 제1번이 바로 중국 이슈죠. 중국 이슈. 근데 놀랍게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중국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극히 일부만 좋아하죠. 나이가 젊은 층으로 내려가게 되면 더 심해요.
중국 좋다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야말로 세계에서 가장 싫은 나라 하면 1등이 중국이죠. 북한보다도 더 싫다라는 거야. 북한이 싫다가 한 70% 되면 중국 싫다는 거의 90 가까이 됩니다. 그런데도 이 이슈를 잘 살리지 못하는 게 지금 우파죠. 지금 우파들이 정치적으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요, 이 중국 이슈를 잘 붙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중국을 까지 못하더라고. 국민의힘도. 민주당은 아예 뭐 깔 생각도 없죠. 거기는 기본적으로 중국 속으로, 중국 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정치 세력이다라고 보고요. 근데 국민의힘 같으면 그러면 국민의 정서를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좌파들도 중국 싫어해요. 대부분. 근데 이 이슈를 왜 못 살릴까? 그래서 그 정도로 지금 중국 이슈가, 친중 세력들이 우리나라의 거대한 뿌리가 지금 형성되어 있구나, 카르텔이 있구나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 연장선에서 지금 부정선거 이슈까지도 지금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잘 해결되지 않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최근에 나온 뉴스 중에 이런 게 있었죠. 좀 지나간 뉴스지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한 번 더 제가 강조를 하는 측면에서 갖고 왔습니다. 중국 정부가 중국인들의 한국 이민을 적극 권장하고 있다. 중국 포털 바이두에서 자세한 방법과 장점을 설명하고 있다. 그런데 이거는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일본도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중국은 주변국들을 전부 그 엄청난 그 인구 자원이 있죠. 중국은 이민 정책을 계속 펼치고 있습니다. 많이 나가라는 얘기죠. 어차피 자기들은 인구에 있어서는 한 1억 정도 나가도 아무 문제 없잖아요. 1억이 아니라 한 3억 정도 나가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서 주변국 전체에 그 거대한 화교 사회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일본은 그동안 좀 덜했는데 요즘 일본도 넘어가고 있다 그래요. 일본도요, 중국 교포 혹은 중국 화교들 숫자가 200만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숫자라고 그래요. 한국에 있는 중국 화교보다 더 숫자가 많다 그러네요. 그리고 일본도 요즘은 위험하다라고 합니다. 자, 그 이야기는 제가 다른 시간에 또 해보도록 하고요. 한국은 이대로 가게 되면은 대한민국의 중요한 어떤 정책 결정이라든가 정치적 어떤 실체로서 무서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친중 세력들인데, 여기에 만일에 중국에서 이민 온 이런 숫자가 계속해서 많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이 민주당 같은 저런 정권이 계속 들어서게 되면요, 투표권까지도 완전히 이제 허용할 거요. 지금은 지방선거에서만 제한적으로 허용이 되잖아요. 나중에는 국회의원 선거라든가 대통령 선거에도 투표권을 줄지도 몰라요. 이런 식이면은 나라 꼴이 그렇게 돌아가고 있다니까요. 자, 지금 이 관련해서는 여러분도 뭐 아실 것 같습니다. 뭐 뉴스로 나갔었고 또 유튜브, 우파 유튜브에서는 또 이걸 중요한 이슈로서 또 다뤄주고 그랬었죠.
자, 중국 정부가 자국민에게 한국 이민을 적극 권장하고 있는 상황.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중국의 대표 포털 사이트 바이두, 백백자에 정도할 때 도자인데요. 백도라고 이제 읽을 수 있겠죠. 바이두에는 한국 부동산 구매 및 장기 체류 비자 F2, F5, F6 등 취득 절차, 각종 사회복지 혜택 등을 상세히 안내한 게시물들이 확산되고 있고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번지고 있습니다. 중국인들 입장에서는요, 한국하고 일본이 굉장히 매력적인 게 자기들보다도 훨씬 잘 살잖아요. 임금 수준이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5배에서 10배 정도 차이 난다 그래요. 그래서 가기만 하면은 노다지다, 대박이다 이런 게 있어가지고 다들 중국의 어떤 정치적 목적을 이행하는 스파이 노릇을 겸하면서 한국에서 또 떼돈도 벌겠다 이런 거죠. 일본하고 한국은 그런 나라입니다. 지금 아시아에서 중국이 갈만한 나라로는요, 일본하고 한국밖에 없어요. 다른 나라는 가봐야 크게 돈이 안 됩니다. 거기나 거기나 뭐 크게 차이가 없거든. 근데 한국하고 일본은 다르거든. 여기 가보면요, 정말 엄청나게 지금 자기들과 다른 세상, 다른 어떤 임금 체계, 그리고 뭐 자유도 넘치고 정치적으로 또 할 일도 많고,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이민국이다, 이민 대상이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이제 바이두 게시물에 따르면요, 중국인은 한국에 입국해서 임대주택 지원을 받을 수 있고요. 귀화나 국적 포기 없이도 각종 출산 장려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아 지원금도 받고요. 다문화 가정 혜택 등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영주권을 통해 부동산을 자산화하라. 벌써 우리나라에 그런 데가 많습니다. 제주도만이 그런 게 아니에요. 전라도에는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각한 데가 1등 제주도, 2등이 전라도입니다. 특히 해안 지역. 거의 대부분 지금 중국 쪽으로 중국인들이 그 땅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하죠. 거기뿐 아닙니다. 서울 안에도 심장부인 용산도 지금 얼마 전에 중국인들이 대거 땅을 사들였죠. 춘천에 가면 그 또 차이나타운 만들고 뭐 했던 그 전임 강원도지사 있었죠. 최문순이라고요. 그게 엄청난 논란이 또 있었고요. 거기서도 아예 그냥 중국인들을 위한 어떤 정책과 함께 중국인들을 위한 어떤 땅을 만들어서 거기에 차이나타운을 만들려고 했다니까요. 그런 일까지도 있었습니다. 이게 지금 전국적으로 현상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 비단 몇몇 나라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몇몇 지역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자, 아무튼 영주권을 통해 부동산을 자산화하라는 조언과 함께 건강보험 아시죠? 이거 엄청나게 중국인들이 혜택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연금, 교육 혜택까지 열거되고 있고요. 일각에서는 한국이 복지 천국으로 과도하게 묘사되고 있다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일본보다도 우리나라가 복지 수준이 더 높습니다.
사회보장 제도 자체가 더 잘 돼 있어요. 그리고 1인당 GDP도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보다 조금 앞섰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평균 임금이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많습니다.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또 복지 쪽으로 나가는 이런 어떤 재정도 일본보다 더 이렇게 비율적으로는 더 크죠. 그러니까 중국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혜택을 한국에 오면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것을 노리고 지금 많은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몰려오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들이 몰려와서 그냥 순순하게 뭐 착한 뭐랄까 이민자로서 그렇게 살아가지 않겠죠. 분명히 이들은요, 중국의 뒤에 배후에서 어떤 조종을 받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안 해야 할 수가 없습니다. 수없이 많은 어떤 산업 기술도 빼돌릴 가능성도 크고요. 정치 경제적으로 엄청난 어떤 소요가 일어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진짜 나라가 막 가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되고요. 자, 아무튼 이런 식의 이민 권장, 조용한 침투로 이제 불리는데요. 또는 무비자 이민 가이드처럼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비자 없이도 이민을 갈 수 있다, 뭐 이런 수준이죠. 자, 국내 보수 진영과 시민사회에서는 그야말로 우파 사회에서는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패닉한 상황을 지금 예상하고 극력 지금 반대를 하고 있는데, 목소리에 힘이 좀 실리고는 있어도 정책을 결정하는 힘이 지금 없다 보니까 지금 민주당이 이걸 갖고 밀어붙일 경우에 엄청난 사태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자국민의 주거 혹은 복지 혜택 확대는 차치하고요, 오히려 외국인을 위한 이민 복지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인데, 특히 F2 요거는 거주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F2 비자, 그리고 F6 요거는 그 결혼 이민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D 비자 등 각종 체류 자격을 활용한 중국인의 장기 체류가 지속될 경우에 수도권 및 지방도시에서의 인구 재편, 교육, 복지, 예산 부담 증가, 문화사회 갈등 심화 등 그야말로 복합적인 문제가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면요, 단순히 사회 문제가 아니고 이것은 거대한 정치적 혼란을 수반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것들은 명백하게 보수 혹은 우파로 불리는 정치 세력에 불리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현재 보수 쪽에서는요, 중국 내에서 한국 정착이 이렇게 상세히 홍보되고 있다는 것은 국가 전략 차원의 움직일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의심하고 있는데요. 뭐 의심 차원을 넘어서 사실로 봐야 될 겁니다. 중국은요, 그 주변국들의 자국민 많이 내보내는 것 자체가 거대한 국가적 시책입니다. 프로젝트로 이제 그렇게 이제 펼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중국 주변의 국가들은 화교들이 장악하고 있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화교들이 뭐 태국도 그렇고요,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난리 났죠. 그런 문제 때문에 많습니다. 그런 나라들이. 그게 지금 그동안 박정희 대통령의 화교 추방에 의해 가지고 한국은 청정 국가였는데 이제 드디어 한국도 지금 무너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아무튼 국내 이민 복지 정책이 악용되지 않도록 철저한 점검과 제도 보완이 시급하겠죠. 중국몽 실현, 그 통로로 한국을 활용한다. 그런 한편 우리 자국민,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역으로 차별을 받는 역차별이 지금 또 발생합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움직임을 놓고요, 중국 당국이 인구 정책 차원에서 한국 정착을 우회 전략으로 삼고 있다라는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옛날부터요, 안보 전문가들은 중국은 토지 소유권 제한이 엄격한 나라죠. 토지 소유 자체가 사실상 안 되는 나라로 이제 봐야 되는데, 그런데 한국은요, 부동산 관련해서 굉장히 여기 느슨합니다. 자유시장 뭐 경제 뭐 그런 의미도 있지만 외국인도 우리나라 땅을 구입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책적 허점을 적극 활용하고 있는 게 지금 중국인데요. 이것은 경제 이민이 아니라 전략적 이민, 정치적 이민에 가깝다라고 지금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들이 땅을 살 때 말이죠, 농사 짓는다라면서 땅을 사요. 그러다가 실제 농사도 짓지 않아. 전부 다 위장된 어떤 그런 상태로 들어와서 땅만 소유주로 이렇게 되는 건데요. 둔갑하는 거죠. 자, 이런 것을 우리가 지금 사회 문제화 해가지고 국가적으로 해결하지 못하면 나중에 그야말로 재앙이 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재명이 지금 대통령이 되면서 여기에 대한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있다라고 지금 합니다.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만 아마 중국에 대해서 칼을 뽑지 못할 겁니다. 자, 여전히 외국인 대상 복지 확충 기조 유지하고 있고요. 실제로 다문화 가정 지원 예산은 매년 수백억 원 규모로 편성되는 현실 속에서 일부 지자체에서는 외국인 대상 출산 지원금이 내국인보다 더 높다라는 그야말로 역차별이 엄연히 존재합니다. 자, 아무튼 국민 혈세로 중국인 정착을 보조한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 아닙니까? 정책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하는 것이 맞고요. 결국 중국 이민 브로커가 지금 상존하고 있고 이들이 계속해서 중국 이민을 많이 끌고 오고 있는 것이고요. 아무튼 이게 일개 브로커 차원 수준도 아닙니다. 중국 정부 자체가 뒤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고요. 그들이 직접 한국 이민을 부추기고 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가 방관하는 사이 국민의 세금이 중국인 정착과 자산 증식에 쓰이고 있는 그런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이제 돌직구, 그야말로 직격탄을 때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자면 주요 언론들이, 주류 언론들이 여기에 대한 보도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수박 겉핥기 혹은 변죽만 올리고 말이죠. 그 우파 유튜브 일각에서 이것을 이제 주로 언급하는 데도 있고, 그리고 이제 가장 열심히 이야기하는 곳은요, 젊은 2030들이 주로 이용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이것을 많이 다룹니다. 가장 핫한 뉴스가 요거예요. 핫한 이슈는 이겁니다. 자, 아무튼 이민정책 전면 재검토와 외국인 복지 기준 재정비 정말 시급하죠. 그와 동시에 중국발 유입 인구가 지방선거나 교육 현장, 의료 시스템에 미칠 파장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나라 자칫하면요, 완전히 그냥 휘청하는 수가 있어요.
자, 이 이민 제도는요, 중국 공산당이 그 주변국 혹은 자국 내에 강제로 편입한 여러 지역들이 있죠. 위구르라든가 티베트 같은 그런 곳을 점령할 때 그때와 같은 수법입니다. 그때도 중국인들을 그쪽으로 많이 보냈어요. 그리고 나서는 동화 정책을 펼치면서 중국으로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지금도 티벳이나 위구르 쪽에서는 계속해서 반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독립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지만 세력 자체가 이미 중국으로 다 넘어가 버렸죠. 지금 그런 식입니다. 오히려 그 티벳이나 위구르에 가보면은 중국인들이 더 많아요. 거기는. 이게 바로 민족 지우기 전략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현지인과 결혼, 출산 이런 것을 이렇게 전략적으로 장려합니다. 그리고 수십 년이 지나면 대한민국 이제 이 민족의 숫자, 이 포지션이 조금 이상해지겠죠. 그리고 비율도 떨어지고요. 그러면서 민족, 단일 민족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없애는 그런 전략을 저들이 펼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이 뒤에서 이 중화사상 혹은 뭐 천자국 뭐 이런 어떤 그런 개념이 있잖아요. 저기는 그 주변국을 향해서 지금도 과거에 했던 옛날에 했던 그런 방식을 지금도 진행 중에 있다. 저들이 힘이 생기면서 이것을 더욱더 노골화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데도 중국뽕, 중국을 빨고 있는 그런 국민들도 꽤 많이 있죠. 자, 이거 정말 큰일 났습니다. 중국이 이런 식으로 몰려온다 그러면요, 나중에는 감당이 불감당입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뭔가 여기에 대한 해결책을, 국민적 해결책을 찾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전반적으로 중국만은 싫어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정치적으로 선거할 때 제대로 써먹지 못하는 우파, 보수, 애국, 자유, 그리고 국민의힘 정말 안타깝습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